아니 전기뱀장어 뭐야? 아니 이딴 만망대에 내가 왜 떨어져 있어 미친. 이게 뭐야? <laughs> 아니 이게 뭐야? 와 벌써 해줬다. 일단 저기에 불 피워진 곳에 가서 밤에 서리를 하는 거야. 이게 또 묘미지. 사람들 지금 두 명 있거든요? 가가지고 서리합니다. 마치 한 마리의 흑표범 맨키로. 이때다. 이 새끼 팔 왜 이렇게, 허리가 왜 이렇게 길어? 오, 지켜보고 있던 애들도 왔다. 친구 구, 친구 부르러 갔다. 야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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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때 이때 털어야 돼. 이때 털어야 돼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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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다 털었다. 됐어. 야 니, 너희들도 빨리 털어. 빨리 먹어 먹어 이 먹어 먹어. 가자. 엎드려. 이런 못 찾아. 됐어. 여러분들 보셨습니까? 이거예요. 이게 해적이지. 다시 한번 가볼까? 그곳으로? 원래 범인은 또다시 범행 현-, 현장에 다시 한번 모습을 드러내는 법이지. 동이 트기 전 한 번 더 작업을 개시한다. 사람 있다. 저 앞에 사람 걸어가고 있어. 봐봐, 나 안 보여. 모른다 모른다. 한 명이 되었을 때 수적으로 내가 불리할 땐 때리지 않습니다. 어? 아, 나 비타민 딸려갖고 앞에 가려졌다. 시력 저하됐어. 아, 삽됐다. 아, 삽됐다, 씨. 아니, 왜 눈깔이 갑자기 안 보인 거지? 아니, 갑자기 앞에 시력이 사라지면서 죽었어. 이건 또 뭐야? 이거 뭐야, 이건 들. 이, 이, 이 저주받은 기린섬은 뭐지? 이게 무슨 일이지? 여기, 여기 이상한 데로 날아왔다. 와, 이거 뭐야? 얘네들 뭐 하는 거지? 너희들 뭐 단체 짝짓기 산란기신인가? 뭐지? 발전기에서 모인 건가? 아니 주변에 뭐 아무것도 안 보이고 나 여기 왜 이딴 데 떨어졌어요? 일단 죽어야겠다. 여기 <laughs> 이건 꿈도 희망도 없는 저주받은 기린섬이야 이거. <laughs> 여기서 죽어야겠습니다. 와, 뭐야 이게. 저주받은 기린섬. 아, 여기서 태어났었는데 여기로 태어났네. 근처에서 태어나긴 하는데 좀 멀리 떨어질 수도 있네요. 저주받은 기린섬보다는 차라리 여기가 낫지. 오케이.
저기 또 어떤 사람이 살기 위해서 발버둥을 치고 있습니다. 맨손으로. 오케이, 간발해! 오케이, one, two, one, two, one, two, go, go, go! Hey bro, one, two, jab, jab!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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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plint, splint! No! One, two! 레벨 백구십구짜리를 잡고 있네. 빡대가리 새끼. 야, one, two! Straight, straight! 오케이, 오케이. One more time, one more time. Ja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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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ab. 오케이, 이렇게, 이렇게, 잽, 이렇게 날리라고, 임마. 어? 말고 이렇게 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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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임마. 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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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잽. Go, go, straight, right, right. 이렇게 임마. 간단하잖아. <laughs> 이게 해적이지. 어? 아까 전에 내가 살던 그쪽이다. 위치 발견. Nice. 제 시체 찾으러 갑니다. 그렇지. 됐어. 절로 한놈 갔고, 여기 아까 한 놈 남았어. 있다. 오 씨발. 커틀라스 뭐야? 하지만 내가 이긴다. 내가 이긴다. 내가 이긴다. 내가 이긴다. 제발. 아 씨발 깨서. Nice! 개패다 개패다. 잠깐만. 아 무겁다. 아 제발. 아 스발 무거워. 아 무거워. 아 다 잡은 건데. 아 졸라 무겁네. 아씨. 기린섬 가서 반성하고 오자고? <laughs> 아 제발 기린섬은 가지 마라. 제발 기린섬만 안됩니다. 어디야 여기? 뭐야 이거 미역이잖아. 뭐지? 이렇게 물속에서 태어난 적이 없는데? 뭐야 이거? 미친 전기 뱀장어가 왜 있어? 아니 respawn 했는데? 아니 전기 뱀장어 뭐야? 아니 이딴 만방대에 내가 왜 떨어져 있어? 미친 이게 뭐야? <laughs> 아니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아니 여기다가 떨궈주는 게 어딨어? 미친 게임이네 이거. <laughs> 아니 respawn 눌렀는데 여기서 태어나네. 아 저 찌릿찌릿한 새끼가 나 자꾸 아! 아! 아 지랄하지 마. 아 씨발. 아, 아 기린섬. 지옥의 기린섬이다. <laughs> 아 기린 지옥섬 맞다. Hey hey fucking hell here. Hey, hey Luffy. Hey Luffy. <laughs> Giraffe hell이야 여기. Giraffe hell. 야 너 너 잘못 걸렸어. 여기 giraffe hell이라고. Giraffe hell. 아 그냥 차라리 죽자.
루피 옆에 나란히 누웠다. 저주받은 기린섬만 안 떨어지면 되거든요. Nice. 여기 어디지? 이거 뭐지? 사람들 뒤져있는데? <laughs> 뭐지? 뭐야 이거? 시체들밖에 없는데? 새로운 섬인가? 아니 근데 늑대밖에. 야야야, 나 좀 죽여줘. 이딴 섬에서 지금 살 게 아니야. 기린 섬만 안 가면 돼 제발. 아 근데 이상한 섬에 떨어졌다. 이거 뭐 어디 어디야 여기는? 오잉? 여기 아니야. 나 오른쪽 섬 가야 돼. 오른쪽 섬에 떨궈줘. 그렇지. 뭐야 이거. 야 여기 말고! 방금 죽었던 섬이잖아. 제발 오른쪽. 왔나? 아씨. 아씨 미친 기린 지옥섬 개또라이네. 아 왜 이상한 데 떨어지지 자꾸? <laughs> 이 새끼도 기린 지옥섬 떨어졌다. 어이 오마에! Giraffe hell이다. 여기가 바로 임마 giraffe hell. 알겠냐? <laughs> 여기가 바로 giraffe hell이다. <laughs> 여기가 기린 지옥섬입니다. 제발 이번에는 제발 돌아가자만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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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기뱀장어야. <laughs> 아 전기지옥 왔다. 아 미친. 늑대지옥, 전기지옥, 기린지옥. 이거 지옥 투성이네. 아 미치겠네 이거. 기린섬만은 제발. 아 아 이거 진짜 머리 아프네. 기린지옥섬. <laughs> 지옥 삼 대장 다 돌고 있네. 아 으. 야야 빨리 죽여줘. 아니 떨어져도 이딴 데 떨어져가지고 씨. 아, 아, 나 씨. 여기 죽어있는 사람들 봐. 얘들아 빨리 빨리 스겜하자. 여기서 벗어나야 된다. 비켜라. 와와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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아 여기 말고 제발. 아, 아 진짜 너무 싫다. 왜 왜 여기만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심지어 여기 젠데잖아요? 지상 위로 올라가는데 한 세월 걸려갖고 숨 막혀 죽어. 아니 이런 망망대해, 망망대해 누가 respawn 시키는 거야 대체. 사이코 같네 진짜. 어 뭐야. 아. 으.
아이 설마. 이제 벗어날 때 됐어. 이제 내 본섬으로 가자. 야, 나 이제 못 가는 거 아니에요, 형들? 나 진짜 지옥, 나, 나 별로 나쁜 짓 안 했는데, 이 게임에서? 어? 나 이 게임에서 별로 나쁜 짓 안 했는데 왜 이러세요? 아니, 왜 이러세요? 왜 이러세요? 아니, 저, 제, 제발. 제발, 제발 벗어나게 해주세요. 제발 부탁입니다. 제가 죄송합니다. 왔다. 아, 늑대섬. 아, 이 게임 씨발 개발자들 무슨 생각으로 이거 리스폰 지역 여기 만들어놨냐? 그리고 나는 이 수많은 수천 이렇게 넓은 맵에서 왜 하필 난 여기 골랐지? 노랑스인가? 어? 왜 수, 많고 많은 섬 중에서 이 지옥 같은 섬에 내가 왜 여길 골랐지? 아씨. 근데 나 혼자 이 지옥 같은 곳에 있는 게 아니라 다행이다. <laughs> 정처 없이 헤매고 있는 시체들이 많이 보이는구만. <laughs> 졸라 무섭다 진짜. 여러분들 착하게 살아야 됩니다. 아니면은 벌 받아요 이렇게. 아, 나 지옥에 빠져가지고 이거 태어나올 수가 없다. 아, 개같네. 또 기린지옥이네. 아씨. 아, 난 이 지옥 같은 곳에서 빨리 벗어나야 돼. 아, 이 개같은 기린지옥 이거. 아우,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 이 크리스마스에 이딴 이딴 형벌을 내려주시는 거야. 아, 죄송합니다. 그간에 못된 짓 많이 해가지고. 이제 좀 자원 다 캐고 이제 알아가지고 이제 좀 살아나나 싶었는데. 어? 뭐지 여기? 아, 늑대 지옥이다. <laughs> 근데 존나 웃긴 게 <laughs> 여기에 <laughs> 나랑 똑같은 처지에 있는 새끼들이 있다는 게 졸라 웃기다. <laughs> 죄 지은 놈들 여기 지옥에 오는 게 졸라 웃겨요. 나 말고도 막 물어 저기 보이네. 헤이! 헤이! 괜찮아? 너도 씨발 너도 왔구나. <laughs> 왔다! 드디어! 아, 드디어 왔다. 와, 진짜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아, 신이시여 너무 감사합니다. 와, 드디어 왔다.